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음, 오늘은 자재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요거는 뉴질랜드 bark 넘버 파이브입니다. 프리미엄이고요. 어, 오 리터짜리 넘버 파이브. 넘버 파이브 에이입니다. 이것도 프리미엄이고요. 어, 요거는 넘버 파이브보다 좀 더 두꺼 큰 아이예요. 요것도 오 리터 만 원이고요. 넘버 구 번이에요. 구 번 소립입니다. 요 세 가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사이즈고요. 소립과 중립을 섞어서 분갈이 하시는 게, 어, 애기 묘 말고는 소립하고 중립 이렇게 섞어서 분갈이 하시면, 음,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오 리터 만 원씩입니다. 다음은 blended 수태, 이것도 뉴질랜드 수태고요. 십이 리터입니다. Blended이고요. 어, 요 아주 위에 단계 애들은 가격이 너무 세고 요거 정도도 상당히 괜찮아요. 십이 리터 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은 오스모코트, 어, 영양제 오스모코트거든요. 요거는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오스모코트 이백오십 그램. 요거는 만 원입니다. 오스모코트 이백오십 그램이에요. 다음은 타공분. 어, 내경이 십이에서 십삼 정도 나오는 타공분이거든요. 요거는 수제분이고요. 그래서 내경이 개체마다 조금씩 이렇게 아이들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아, 요게 내경이 지금 이건 십이 나오고요. 외경이 십삼 이렇게 나오네요. 높이는 구, 구에서 구 점 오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 요거는 낱개는 만 이천 원이고요. 다섯 개 묶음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타공분. 어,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라고 생각되거든요. 타공분.
다음은 반다놉시스 풀첼럼이 이제 얼굴 꽃이 이렇게 피려고 눈을 살짝 떴어요. 요건 삼만 오천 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반다놉시스 풀첼럼입니다. 다음 핑크 무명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이거 핑크 무명은 꽃이 핀 지 이십 일 이상 지났거든요. 정말 개화 기간이 길은 그런 아이입니다. 꽃 화양도 상당히 예뻐요. 근데 그 옆으로 지금 꽃대가 한 대 올라왔어요. 근데 꽃송이가 한 다섯 송이 정도 이렇게 붙은 것 같아요. 이제 기온이, 저녁 기온이 조금 서늘해져서, 어, 대부분 다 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핑크 무명 삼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자이락 스타루비 부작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이락 스타루비 이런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 짙은 와인색 꽃이 피는 아주 예쁘죠. 자이락 스타루비 아주 개화성이 좋은 아이고요. 지금 신화가 올라오면서 꽃대들이 올라오거든요, 이 아이는. 그래서 요게 신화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음, 마저 꽃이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거든요. 이거는 해고에 붙여놨습니다. 해고 사만 오천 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자이락 스타루비. 다음은 호접인데요. 오늘 난 도매집에 갔더니 아, 이렇게 예쁜데 이게 딱 하나 남았어요. 이게 다음에, 다음 주에 입고가 될지를 모르겠네요. 이게 너무 예쁜데, 어, 색감이, 어, 빨강, 뭐 핑크, 오렌지 이렇게 삼색이 보이거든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소륜인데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키도 그렇게 작지 않, 크지 않고 이런 아이입니다. 이건 한 개 있어서요. 어우, 너무 예쁘네요. 색감이 이거보다는 조금 더 빈티지하지만 상당히 예쁜 컬러예요. 만 오천 원입니다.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카틀레아 무명, 노랑 무명으로 올려드렸던 아이죠. 이렇게 예쁘네요. 엄청 예뻐요, 꽃이. 올해 첫 개화한 아이고요. 노랑 무명으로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꽃잎하고 꽃받침에 끝에 이렇게 빨강색 라인을 그려놨어요. 그래서 훨씬 더 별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노랑 무명 만 칠천 원씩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이렇게 화포 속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런 아이들로 소개 발송해 드릴게요. 노랑 무명 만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어, 이거 너무 너무 예쁘거든요. 아주 독특합니다. 기가 막힌 화형을 가졌어요. 이즈미라고 하기에는 약간 느낌이 좀 달라요. 이게 아주 오래된 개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즈미 모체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주 독특합니다. 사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카틀레아 볼케이노입니다. 볼케이노. 이 볼케이노가 꽃대가 이렇게 한 대 맺혔거든요. 볼케이노. 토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제 뿌리가 아주 잘 내리고 있습니다. 볼케이노 동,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오만 원입니다. 아주 느낌이, 밑부분의 이 느낌이 아주 좋은 그런 아이죠. 어, 다음은 음, 엔시크리아 코디게라요. 이 엔시크리아 코디게라가 향이 기가 막힌 아이거든요. 어, 요 안쪽에 보면 화포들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 아이들이 꽃을 물고 올 것 같아요. 작년 개화했던 아이들이거든요. 엔시크리아 코디게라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크리스마스 로즈요. 크리스마스 로즈. 이게 크리스마스 로즈거든요. 예, 꽃대 올라온 아이들. 어, 이제 꽃대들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크리스마스 로즈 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게이꼬. 게이꼬입니다. 게이꼬 꽃대 있는 아이들로 발송해 드릴게요. 게이꼬도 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마리송입니다. 마리송 특인데, 음, 마리송 특 일 번. 요거는 꽃대 두 대입니다. 지금 요 화포 속에 잡혀 있고요. 여기 꽃대 있고, 마리송 이만 오천 원입니다. 묵은둥이거든요. 다음은 마리송, 이것도 마리송입니다. 마리송 이만 오천 원이요. 이것도 마리송. 요거는 꽃대 한 대입니다. 꽃대 한 대인데 여기 또 신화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만 오천 원이요. 다음은 마리송 특입니다. 마리송 특. 이거는 현재 꽃대가 세 대거든요. 음, 어? 여기 한 대 있고요. 아, 두 대군요. 마리송, 마리송 특.
다음은 마리송 특입니다. 현재 꽃대 두 대 들어있고요. 요 화포 속에 있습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여기 신화가 또 한 대 나오고 있고요. 이 마리송 특은 삼만 원입니다. 다음은 음, 제 기억은 이 카틀레아가 진핑크 특대륜이었거든요. 진핑크 특대륜. 어, 타이완킹 티포하고 비슷한 느낌의 꽃이었어요. 지금 보면 여기 지금 꽃대 두 대 보이죠? 끝에 빨간색이 이렇게 보이죠? 진하게. 특대륜이고요. 요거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름은, 이름은 몰라요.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아주, 아주 꽃이 컸던 기억이 있는데 꽃 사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토분에 완성분의, 완성분입니다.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틀레아 대륜, 핑크 대륜으로 올려드릴게요. 핑크 대륜 오만 원입니다. 아, 다음은 호접 블루 사파이어가 꽃대 한 대 핀애가 있어가지고 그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입니다. 이제 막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블루 사파이어. 요 블루 사파이어는 한 개 있어서요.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호접 블루 사파이어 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파피오 페딜럼입니다. 파피오 페딜럼. 어, 핑크 델로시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디선가는 또 다른 이름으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거는 필, 음, 파피오 페딜럼 델로시로 알고 있거든요. 사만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어, 이 페딜럼 종류는 아주 개화기간이 길은 그런 아이잖아요. 사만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차이나 드림 이만 원입니다. 엄청 풍성하죠? 차이나 드림 이만 원이요. 다음은 환타지아 상신골드, 아, 환타지아 빈티지 레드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빈티지 레드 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환타지아 상신골드입니다.
벌써 꽃이 제법 맺혔거든요. 근데 이 이후에도 지금 현대가 꽃대가 안 올라온 자리에서도 꽃이 올라올 가능성이 많거든요. 판타지아 상신골드 노란색이고요. 어, 상신골드는 향이 좋죠. 그 개화기간도 굉장히 길고요. 지금 꽃대들이 이렇게 쭉쭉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판타지아 상신골드입니다. 상신골드 특 이런 아이입니다. 이만 원이요. 요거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어, 핑크 무명인데요. 이건 이름은 모르거든요. 이런 꽃이 핍니다. 아주 향이 좋아요. 엄청 오래 묵은 그런 아이거든요. 벌브수가 엄청나죠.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핑크 무명 칠만 원입니다. 꽃은 이런 꽃입니다. 칠만 원이요. 다음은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요. 요거는 노도사랑 산요 스플래시 에나미라는 아이거든요. 꽃이 이렇게 커요. 꽃대에 있는 아이들로 보내드릴게요. 랜덤 발송합니다. 삼만 원이요. 소분은 완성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